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자분들의 잘못된 사고에 대해서 꼬집어 보려고 하는데, 여성의 인권이 신장되고 배운 것도 많아지고 경제력도 생기면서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죠. 그래서 동등한 대우를 원한다. 그런데 결혼을 할 때는 뭐 남자가 집을 해오고 여자가 혼수를 하면 금액 차이가 굉장히 큰데 이런 건 잘못된 거 아니냐라는 남자분들의 목소리가 굉장히 큽니다. 서로 동등하기 때문에 여자분도 똑같이 결혼에 필요한 비용을 부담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주장을 하는 남자분들 중에 육아에 대해서 분담을 너무 안 하시는 분들, 그분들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, 비합리적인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아이를 낳으면 누군가는 돌봐야 됩니다. 이십사 시간 내내 걔를 봐야 되잖아요. 잘 때도 깨면은 또 달래고 뭐 어떻게 저떻게 다 해야 되죠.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여성의 육아 분담 비율이 훨씬 높죠. 제 주변을 봐도 젊은 남자분들 차라리 야근이 낫다, 아 오늘 빨리 들어가기 싫다, 들어가면 애 봐야 되니까 힘들어, 귀찮아, 이런 반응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럼 여자분들은 당연히 여자분들도 힘들고 지치겠죠. 특히나 체력적으로 남자보다 여성분이 조금 더 약하다고 보면 더 피곤할 겁니다. 그런데 젖병을 소독하고 애 기저귀를 갈고 씻기고 밥 먹이고 뭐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에는 더한 거고요. 여성분들의 가사 분담이나 육아 분담이 훨씬 커요. 남자들이 그거를 잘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잘 못하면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데, 여성분한테 많이 미루거나 여성분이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아니면 자기가 답답하니까 더 애를 케어하는 그런 거를 강조하면서 내버려 두는 그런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더라는 거죠. 적극적으로 나서서 육아를 돕겠다는 그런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죠, 아직까지도. 그거는 분명히 남자분들이 잘못된 거고, 물론 여성분보다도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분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런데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고요. 가사 분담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여성분의 가사 분담 비율이 훨씬 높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두 분 다 일을 할 때는 비슷하게 해야 된다. 아, 그리고 이제 남자분은 밖에서 일을 하는데 여성분은 다른 직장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. 그러면 육아나 가사에 있어서 여성분이 남자분보다 훨씬 많이 책임을 지는 게 맞고, 남자분은 퇴근을 하고 돌아오면 그러면 이제 또 같이 하는 게 맞죠. 근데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퇴근한 다음에는 비슷하게 분담을 해줘야 되는 거죠. 전업주부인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 가사일이 굉장한 정신적 육체적 노동이라는 건 이미 인정이 됐고, 그렇다고 보면 그 똑같이 남자가 밖에서 일하는 시간에 여자는 집 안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 남자가 퇴근하고 돌아오면 비슷하게 분담을 해야죠. 남성분도 어느 정도의 분담은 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한국 남자들은 그게 별거 아닌 것처럼 방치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, 빨래나 이런 것도 제가 해보면 이게 일은 별게 아닌데 시간도 많이 들고 귀찮고 힘들어요. 어떨 때는 양말을 빨아놓은 게 없어가지고 <laughs> 어, 어제 신었던 걸 신을 때도 있습니다. <laughs> 빨래를 돌리고 널고 막 하다 보면 와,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. 혼자 사는 남자분들도 많으니까 제 말 무슨 말인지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서로 인정해주고 돕고 배려를 해야 된다. 그래서 그거는 남자분들이 생각을 고쳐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에 말씀을 드려봅니다.